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공동체, 안양감리교회.
기독교 대한감리회 안양감리교회는 천구백삼십구 년 꼬두물 교회에서 안양으로 온 이순희 속장을 중심으로 가정예배를 드리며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일대 목회자 이종권 목사, 천구백사십일 년 협성대학교 설립자이자 중부연회 감독을 역임한 박설보 목사가 이 대 목회자로 섬기며 교회의 기초를 다졌고, 천구백팔십 년 백문현 목사가 십오 대 목회자로 부임한 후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임용태 목사 취임 후 더욱 건강한 교회의 모습으로 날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안양감리교회는 섬기는 교회입니다. 복음의 깊이를 맛보게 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담장 안에 머물러 있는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기 위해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고 보듬으며 돕는 일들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소외된 이들을 돕기 위해 설립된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 휴먼 브릿지를 통해 자살 예방과 생명 존중 문화 확산을 위해 이천십이 년부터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축제를 주관하여 안양시 지역사회 리더들과 시민들이 한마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월드 휴먼 브릿지는 이외에도 모아사랑 태교음악회, 사랑의 김장 나눔, 해외 긴급구호 지원, 몽골 사막화 방지를 위한 블레싱 안양의 숲 가꾸기 프로젝트 등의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안양감리교회의 섬기는 사역은 지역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율목종합복지관, 어려운 이웃들에게 생필품을 나누는 사랑 나눔터, 건강하고 즐거운 노년 생활을 돕기 위해 세워진 안양 경로대학을 통해서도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양감리교회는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주일 예배를 중심으로 수요 비전 예배, 금요 회복 기도회, 그리고 새벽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온전히 주께 헌신하고자 결단하며 은혜로운 찬양과 성령의 감동을 깊이 체험하는 예배를 통해 진정한 평안과 축복을 누리는 교회입니다. 안양감리교회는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교회입니다. 교회학교 제이누리는 일 세부터 칠 세까지 영아부, 유치부, 유아부가 속한 키즈누리, 아동부, 유년부, 초등부 등 초등학생들이 속한 엘리누리, 그리고 중등부와 고등부가 속한 비전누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또한 연령별로 필요한 신앙 과제를 해결하고 전문가를 통해 단계별 양육 환경을 제공하는 제이스쿨에는 아기학교, 유니게 학교, 성품학교, 예수님의 사람 청소년 제자훈련, 영어 성경학교 등이 있고 부모들을 위해서도 부모 세움학교, 사춘기 부모학교 등의 교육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더웨이 양육 시스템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며 삶 가운데 실천하는 제자 양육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하게 구성된 양육 과정을 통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의 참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안양감리교회는 영혼, 가정, 다음 세대, 지역, 교회, 나라, 환경 등 칠 대 살림을 사역 중심으로 정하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공동체 안양교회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생명 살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안양교회도 생명 살리는 일에 힘쓰고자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고자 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혼자 가지 않고 홀로 크는 거목이 아니라 더불어 큰 숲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참 소중합니다. 우리 함께 주님 나라를 위해서 걸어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바꾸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 지역사회는 물론 나라와 민족, 세계를 품고 기도하는 교회. 성령의 감동이 있는 예배와 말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통해 다음 세대 리더들을 준비시키는 교회. 안양감리교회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